안녕하세요. 지에스 금거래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 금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해외 시세는 온스당 천팔백육십구 점 칠 달러로 전일과 동일합니다. 어, 금일 환율 천이백사십육 원을 대비할 경우 한 돈의 가격은 삼십만 팔천이백팔십삼 원입니다. 일 그램으로는 약 팔만 이천이백팔 원입니다. 국내 신한은행 금시세는 한 돈 기준 이십구만 오천사백육십일 원입니다. 케이알엑스 금시세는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한 돈당 이십팔만 삼천삼백십이 원이고 부가세 별도입니다. 삼성금거래소는 금일 고객이 사실 때 부가세 포함하여 삼십이만 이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실제 고객이 파실 경우에는 이십칠만 팔천구백 원에 매입하고 있습니다. 종로금거래소는 거래, 고객이 사실 때 부가세 별도로 이십구만 사천육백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고객이 파실 경우에는 부가세 별도로 이십구만 삼천 원에 매입하고 있습니다. 한국금거래소는 고객이 사실 때 부가세 포함하여 삼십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고객이 파실 경우에는 부가세 별도로 이십구만 삼천 원에 매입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에스금거래소는 고객이 사실 경우 부가세 포함하여 이십구만 칠천칠백 원이며 고객이 파실 경우 부가세 포함 이십구만 육천칠백 원입니다. 현금 매매가는 별도 문의 바랍니다. 금일은 환율, 환율 하락의 영향으로 국제 금시세는 올랐으나 국내 금가격은 하락하였습니다. 저희 지에스금거래소는 국내에서 가장 저렴하게 순금을 구입하실 수 있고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즉 포나인을 보장합니다. 아울러 판매한 금은 다시 국내 최고가로 재매입하며 이더리움으로도 금매입이 가능합니다. 금값은 국제적으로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저희 지에스금거래소와 함께 부자되는 순금 투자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문의전화는 일팔삼삼 칠이공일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